숯불 화덕에서 빚어내는 극강의 맛 고기하다. 고기하다는 숯불 화덕에서 초벌한 고기로 유명한 맛집입니다. 숙성을 통해 고기의 풍미를 극대화하면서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들에게 최상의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퀄리티 높은 고기와 리필 반찬. 고기하다의 대표 메뉴는 삼겹살과 목살입니다. 숙성 과정을 거쳐 부드럽고 풍미 가득한 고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리필 반찬으로 히말라야 소금, 직접 만든 쌈장, 명이나물과 쌈, 멜젓소스, 와사비 등 저렴하지 않은 반찬들이 제공되어 식사 내내 풍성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편안한 분위기와 합리적인 가격. 고기하다는 사십 석의 일 층과 칠십 석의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 편안한 분위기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숙성을 통해 가격을 낮추면서도 퀄리티를 유지하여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들에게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고기하다에서 숯불 화덕에서 초벌한 고기와 함께 풍성한 반찬을 즐겨보세요. 극강의 가성비와 함께 편안한 분위기에서 소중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주어요. 구독을 부탁드려요.